메스. 뭐야? 불이야?
오작동인가 봐요. 수술 시작하시죠.
아니다. 피해.
왜? 진짜 왜?
빨리 일단 피해.
서프라이즈!
천천히 니도.
아동 유괴에다가 불법 장기이식 알선 혐의로 체포하겠습니다. 백도규 회장. 따님 백아연 씨.
그좀 원하나? 그러지. 내가 누구라고 이렇게? 에?
누구긴 불효자 자식 둔 애비지. 애들이 원래 4살 때까지 평생 해야 될 효도를 다 한대요. 끌고 가.
아니라. 아니라. 아니라.
그래서 지금 심정이 어떠신가요, 백 회장님?
저거 털끝 하나라도 다치면 니놈 내 손에 죽는다.
자기 자식이 그렇게 소중한 양반이 딸내미가 남의 자식 갖고 장난치는 걸 그렇게 보고만 계셨대.